내 이름을 예뻐하던 사람은 변함없이 내 편이던 사람이 있다. 내가 나를 믿지 못하고 휘청거릴 때도 언제나 내 곁에서 나를 지지하고 응원하던 사람. 들키고 싶지 않은 나의 초라한 모습을 금방이고 알아채던 사람. 내 슬픔이 깊어지지 않도록 웃긴 사진툭 보내며 나를 달래던 사람. 울상인 나를 불과 몇 초 만에 크크 웃게 만들던 사람. 애정 담긴 잔소리를 귓등으로도 듣지 않는 나를 포기하지 않던 사람. 나 혼자선 이대로 무너지지 않을까 몰래 염려하던 사람. 한 번 더 뒤돌아 내가 걷는 길을 지켜보던 사람. 다정한 표현은 서툴러도 늘 나를 챙기던 사람. 어떠한 생색도 없이 나의 행복을 돕던 사람. 무슨 일이 생겨도 나한테서 등 돌리는 날은 절대 없을 거라고 신신당부하던 사람. 그 사람과는 오랜 시간을 함께해도 시간이 아깝지 않았다. 서로를 향해 단단히 밀집된 신뢰, 주제가 휙휙 바뀌어도 당황할 것 없이 흘러가던 대화, 웃음과 울음, 부끄러움과 혼란을 가장 많이 공유하던 사이, 그런 사람이 있었다.